안녕하세요. 릴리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우리가 동사 3단 변화, 동사의 현재 형태, 과거 형태, 그리고 과거 분사 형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총 50개의 동사를 갖고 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형태가 세 가지로 바뀌니까 150단어를 살펴보게 되겠네요. 자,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께서 열심히 공부하시라고 제가 복습 자료 만들었으니까 영상 끝까지 같이 공부하시고 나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출발할게요. 자, 우리 시작하다라는 단어인데요. 물론 start라는 단어가 있지만 우리 여기서는요, be로 시작하는 거 혹시 아세요? 그렇죠. begin 이라는 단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현재, 과거, 과거 완료 순서라는 거 잊지 마시고 출발할게요. 자, begin, began, begun. Begin, began, begun. 시작하다. Begin, began, begun. 좋습니다. 두 번째는요, 부수다. 부수다, 부수다. <laughs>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Break, break, broke, broken. 부수다. Break, broke, broken. 부수다. Break, broke, broken. 좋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하다. 내가 할게, 하다. 우리 이거를요, 영어로, 그렇죠. Do, do, did, done. 뭐뭐 하다. Do, did, done. 하다. Do, did, done. 좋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그리다. 여러분 그림 잘 그리세요? 저는 그림 되게 못 그립니다. 학생들이 너무 좋아요. 제가 그림 못 그려서. <laughs> 자, 우리 그리다 단어는요. 그렇죠. Draw, drew, drawn. 다시 한번 그리다. Draw, drew, drawn. 좋습니다. 그리다. Draw, drew, drawn. 자, 그 다음에 마시다. 자, 마시다 영어로요. Drink, drink, drank, drunk. 마시다. Drink, drank, drunk. 마시다. Drink, drank, drunk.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운전하다. 여러분들 운전하시죠? 운전. 자, 어떻게 될까요? Drive, drove, driven. 다시 한번. 자, 운전하다. Drive, drove, driven. 그렇죠. 자, 그 다음에요. 먹다, 먹다. 자, 갈게요. Eat, ate, eaten. 먹다. Eat, ate, eaten. 먹다. Eat, ate, eaten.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떨어지다. 뭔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Fall, fell, fallen. 떨어지다. Fall, fell, fallen. 떨어지다. Fall, fell, fallen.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뭔가 얻다. 내가 없던 게 딱 생기는 거죠. Get, got, gotten. 얻다.
Get, got, gotten. 무언가를 얻다. Get, got, gotten. 그렇죠. 자, 이거 거의 비슷한데요. 우리 잊다 영어로 forget 이라고 하죠. 그래서 형태 같이 갈게요. Forget, forgot, forgotten. 잊다. Forget, forgot, forgotten. 무언가를 잊다, 깜빡 잊는 거죠. Forget, forgot, forgotten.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다. 내가 무언가를 주는 거죠? 영어로요. Give, gave, given. 주다. Give, gave, given. 마지막 주다. Give, gave, given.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자, 가다. 가다. 어디 가는 겁니다. Go, went, gone. 다시 한번 가다. Go, went, gone. 마지막 가다. Go, went, gone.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숨다. 어디 어디 숨는 거예요. <laughs> 자, 숨을 때요. Hide, hid, hidden. 어디 어디 숨다. Hide, hid, hidden. 숨다. Hide, hid, hidden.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무언가를 알다. 나 알아. 이렇게 이야기하시잖아요. 그죠? 자, 알다 할 때는요. Know, knew, known. 다시 한번 알다. Know, knew, known. 알다. Know, knew, known. 그쵸? 자, 그 다음 보다. See, saw, seen. 다시 한번 보다. See, saw, seen. 보다. See, saw, seen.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노래하다. 노래하는 건요. Sing, sang, sung. 노래하다. Sing, sang, sung. 노래하다. Sing, sang, sung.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말하다. 우리 speak, speak, spoke, spoken. 말하다. Speak, spoke, spoken. 마지막 말하다 갈게요. Speak, spoke, spoken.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무언가를 훔치는 거예요. 훔치는 거. Steal, stole, stolen. 훔치다. Steal, stole, stolen. 훔치다. Steal, stole, stolen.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영하다. 수영하는 거. 제가 수영 못한다고 많이 말씀드린 것 같은데. 그죠? 물에 못 떠요. 무서워요. 자, 우리 수영하다. Swim, swam, swum.
Swim, swam, swum. 자, 수영하다. Swim, swam, swum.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져가다. 탁 가져가는 거예요. 뭐라고 하죠? 영어로? 그렇죠. Take, take, took, taken. 가져가다. Take, took, taken. 가져가다. Take, took, taken. 훌륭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뭔가 던지는 거예요. 아, 던지는 거. 던지는 거. 뭐라고 할까요? <laughs> 자, 영어로요. Throw, throw. 그렇죠. Throw, threw, thrown. 던지다. Throw, threw, thrown. 그렇죠. 마치 메롱하듯이. th, th. 아시죠? 자, 마지막 갈게요. Throw, threw, thrown. 좋습니다. 던지다. 자, 그 다음에 쓰다. Write, wrote, written. 쓰다. Write, wrote, written. 쓰다. Write, wrote, written. 좋습니다. 우리 마지막에 요거 T 하나 더 들어가는 거. 그리고 발음이 writen이 아니라 written 이라는 것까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달리다 갈게요. Run, ran, run. 그렇죠. 달리다. Run, ran, run. 달리다. 마지막. Run, ran, run. 좋습니다. 너무 잘하셨고요. 자, 그 다음 오다. 어디 어디 오다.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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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하나? 자, 오다. 어떻게 말할까요? Come, came, come. 오다. Come, came, come. 오다. Come, came, come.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우리 짓다. 우리 건물 같은 거 짓는 거. 자, 지을 때요. Build라고 합니다. 왜 우리 building이란 말 아시죠? Building. 자, 지어진 거니까 building. 자, build, built, built. 짓다, build, built, built. 짓다, build, built, built. 훌륭합니다. 자, 우리 무언가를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 쇼핑 좋아하시죠? 뭔가 사는 거. 자, 영어로 갈게요. Buy, bought, bought. 사다, buy, bought, bought. 사다, buy, bought, bought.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느끼다. 느끼는 거예요. 뭐라고 하죠? Feel. Feel, felt, felt. Feel, felt, felt. 죄송해요. <laughs> 느끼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마지막 갈게요. Feel, felt, felt. 훌륭합니다. 자, 그 다음에 찾다. 내가, 찾았어! 라는 거 아시죠? Find, found, found. 자, 우리 발음 해주시고요. Find, found, found. 찾다. Find, found, found. 훌륭합니다. 찾다입니다. 자, 그 다음에 가지다. 내가 이걸 가져. 가지는 거죠. 자, 영어로 갈게요. Have, had, had.
Have, v 아시죠? Have, had, had. 가지다. Have, had, had. 훌륭합니다. 자, 그 다음에 듣다. 우리 마찬가지로 hear, hear, heard, heard. 듣다. Hear, heard, heard. 듣다. Hear, heard, heard. 훌륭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잡다. 뭔가 내가 이렇게 딱 잡고 있는 거죠. 잡는 거. Hold, held, held. 잡다. Hold, held, held. 잡다. Hold, held, held. 훌륭합니다. 자, 여러분 너무 잘하고 있으세요. 조금만 힘내세요. 조금만 힘내시고. 자, 유지하다. 그렇죠. 뭔가를 깨끗하게 유지하다, 뭔가를 계속하다 이럴 때요. Keep 이라는 단어 씁니다. Keep, kept, kept. 유지하다. Keep, kept, kept. 마지막 유지하다. Keep, kept, kept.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떠나다. 여러분들 어디론가 떠나고 싶으시죠? <laughs> 자, 우리 요럴 때요. 자, leave 라는 단어 씁니다. Leave, leave. 좋아요. 자, leave, left, left. 자, leave, left, left. 떠나다. 마지막 leave, left, left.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잃다. 내가 뭔가 잃어버린 거. 잃어버리면 좀 짜증나죠? 그죠? <laughs> 자, 그래서 여기 밑에 여자아이가 짜증났어요. 뭔가 잃어버렸습니다. 그죠? 물론 이거 지다라는 표현도 있는데. Lose, lost, lost. 잃다, lose, lost, lost. 잃다, lose, lost, lost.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만들다. 뚝딱뚝딱 만드는 거. 여러분 뭐라고 할까요? 그렇죠. Make, made, made. 만들다. Make, made, made. 만들다. Make, made, made. 여러분들 다 외워지시죠? <gasps> 이상하게 나는 읽은 것밖에 없는데 막 외워져. 그죠? <laughs> 자, 그 다음에요. 만나다. Meet, met, met. 만나다. Meet, met, met. 만나다. Meet, met, met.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불하다. 내가 돈을 내는 거죠? Pay, paid, paid. 지불하다. Pay, paid, paid. 지불하다. Pay, paid, paid. 자, 그 다음에 말하다. Say, said, said. 말하다. Say, said, said. 말하다. Say, said, said. 훌륭해요. 자, 팔다. 여러분들 뭐 좀 팔아보셨어요? 저는 파는 게 진짜 어렵더라고요. 그죠? <laughs> 자, 팔다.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Sell, sell, sold, sold.
팔다, sell, sold, sold. 팔다, sell, sold, sold. 그렇죠? 네. 자, 그 다음에 보내다. 슝 뭔가를 보내는 거예요. 자, 보내요. 자, 어떻게 할까요? Send. 자, 같이 갈게요. Send, sent, sent. 보내다, send, sent, sent. 보내다, send, sent, sent. 훌륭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앉다. 그죠? 앉는 거예요, 여러분들. Sit, sat, sat. 앉다, sit, sat, sat. 앉다, sit, sat, sat. 좋아요. 이렇게 리듬 타서 랩처럼 읽어주시면 더 좋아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자다, sleep, slept, slept. 이거 slept 하고 약간 T 발음 들리죠? 그죠? 자, sleep, slept, slept. 자다, sleep, slept, slept. 자다. 자, 그 다음에 가르치다. 가르치다. 어떻게 되죠? 그렇죠. Teach, taught, taught. 가르치다. Teach, taught, taught. 자, 이거 taught 스펠링 한번 보세요. T-A-U-G-H-T. 여기서 T-O가 아니라 A입니다. T-A-U-G-H-T. Taught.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거 스펠링 조금 헷갈릴 수 있어서 잡아봤어요. 자, teach, taught, taught. 가르치다. 자, 그 다음에 말하다. Tell, told, told. 말하다. Tell, told, told. 자, 그 다음 생각하다. 그렇죠? Think, thought, thought. 자, 생각하다. Think, thought, thought. 생각하다. Think, thought, thought. 요것도 한번 스펠링 점검하세요. T-H-O-U-G-H-T. 그죠? 자, 그 다음에 이해하다. 이해하는 거. Understand, understand, understood, understood. 이해하다. Understand, understood, understood. 이해하다. Understand, understood, understood. 자, 그 다음에 자르다. Cut, cut, cut. 이거 똑같아요. 한번 해보실까요? Cut, cut, cut. 좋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읽다. 생긴 건 똑같은데요. 발음이 좀 다르니까 주의하셔야 돼요. Read, read, read. 읽다. Read, read, read. 좋아요. 자, 읽다. 마지막. Read, read, read. 자, 그 다음에 이기다. 이겨서. Win, won, won. 이기다. Win, won, won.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놓다. 어디에다가 탁 놓는 거예요. 놓는 겁니다. 어떻게 될까요?
Put, put, put. 그렇죠. Put, put, put. 놓다. 이렇게 여기까지 동사 3단 변화 같이 한번 읽어봤습니다. 자, 우리 50개의 동사를 가지고 이렇게 3단 변화를 쓰니까 150개를 무려 공부를 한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 복습 자료 밑에 링크 걸어둘 테니까 같이 한번 공부하시고, 자, 처음이라서 안 외워져요. 당연해요. 여러 번 반복하면서 저와 함께 영상을 통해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